그리움의 여정을 찾아서 제2권 57페이지 무척이나 기다리던 결혼을 하다 젊은 시절 독립을 무척이나 하고 싶었는데 1992년 10월 10일 드디어 꿈에도 그리던 결혼식을 하게 됩니다. 용산 어느 기독교와 관련한 곳에서 결혼식을 하게 됩니다. 그 당시에 모친이 계셔서 결혼식에 참석하셨습니다. 정말이지 다행스럽고 고마운 일이었습니다. 그 당시 신혼집은 집사람이 성수동에서 교편생활을 하는 인연으로 해서 성수동에 방을 알아보았습니다. 27세 청년이 뭘 알았겠는가. 무조건 복덕방 공인중개사에 가서 방을 알아보았습니다. 공인중개사에 들어갈 용기가 어디서 났는지 지금도 모르겠습니다. 여러 집을 보았는데 성수동 영동대교 북단에 막다른 골목 끝집, 신축하는 곳을 소개받게 됩니다. 아마 단독주택을 헐어서 3층은 주인이 거주하고 2층과 반지하방은 세를 주는 다가구 형태인데 완공은 되지 않았지만 반지하방을 계약을 하게 됩니다. 아직 도배는 되질 않았고 위치는 적절한지, 햇빛은 잘 드는지, 장래 희망이 있고 교통 상황은 어떤지 그 당시에는 전혀 이런 지식이 없었습니다. 다만 방이 두 칸이고 화장실이 한 칸, 9평 남짓한 크기에 만족을 하였습니다. 큰 방에는 장롱을 놓고 차단스, 바닥용 화장대, 부엌 겸 거실에는 둥근 식탁이 있었습니다. 식탁과 벽 사이로 작지만 작은 통로가 있었는데 한 사람 정도는 지나갈 수 있는 공간이 있었습니다. 작은 방에는 침대가 방을 다 차지하고 옷장을 놓을 공간은 되질 않았습니다. 화장실에 세탁기를 넣고 조그마하나마 씻을 수 있는 공간은 되었습니다. 집이 좋고 넓은 것은 기대할 수가 없었고 그저 몸을 누울 수 있는 공간만 되면 족하였습니다. 작은 방에 침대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되어서 다행이고 큰 방에서 장롱이 들어갈 수 있어 다행이었습니다. 큰 방의 창밖엔 옆집의 창문과 불과 1m 거리였는데 블라인드를 가릴 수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하여 희망찬 미래를 설계하면서 설레임을 가지고 신혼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 당시의 미래는 불투명하였습니다. 그 당시 회사의 한 달 월급은 약 60만 원. 이때부터 악착같이 살았던 것 같습니다.
수입 대비해서 지출은 막는 것으로 하며 살았습니다. 그리고 매일경제신문을 구독하였고 길가에서 구할 수 있는 가로수 신문을 보았고 지하철에서 구할 수 있는 메트로 신문을 보면서 경제 공부를 지속하였습니다. 종이신문을 가위로 잘라서 자료들을 하나하나 노트에 스크랩을 해나가면서 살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움의 여정을 찾아서 이야기는 다음에 계속됩니다.